자, 이번에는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을 배우겠습니다. 관계대명사뿐만 아니라 부사까지 포괄해서 해볼게요. 별거 없고 해석법만 아시면 됩니다. 해석법 중요합니다. 자, 여기 어떤 명사가 나오거나 어떤 문장이 이어져요. 문장이. 문장이 이렇게 이어지고 여기다 컴마를 찍는 거야. 그 뒤에 뭐가 나오냐면, 자, 컴마 찍고 which, 그리고 컴마 찍고 어, who, 컴마 찍고 whom, 컴마 찍고 where, 그리고 컴마 찍고 when입니다. 자, 안 되는 걸 좀 나열해 볼게요. 안 되는 거. 컴마 찍고 들어갈 수 없는 것들을 나열해 보겠습니다. 그게 뭐냐? that 안 되고요. 그리고 why 안 돼요. 이런 말 없습니다. 컴마 찍고 나오는 관계대명사나 관계부사들은 that으로 바꿀 수 없다는 점, 컴마 찍고 why는 나오지 않는다는 점 꼭 알고 계시고요. 이 뒷구조가 중요해요. which는 동사나 주어 동사로 이어지고요. who는 동사, whom은 주어 동사, where 주어 동사, when 주어 동사입니다. 이렇게. 이 구조를 정확히 쓸 수 있어야 한다. 해석법. 해석법 봐봐. 여기를 일단 읽고 쭉 읽다가 얘를 뭐라고 읽냐면 이거를 근데라고 읽습니다. 그리고라고 읽어도 되고 하지만이라도 읽어도 되는데 내 생각에 가장 편한 방법은 근데야. 근데 잘 봐. 근데 그것이 동사하다. 이렇게. 마치 얘가 주어 역할을 해서 이를 붙인 거지. 그 뒤에 바로 동사가 떨어졌으니까. 근데 밑으로는 어떻게 가는지 보세요. 근데 그것을입니다. 근데 그것을 주어가 동사하다. 이럴 때는 which가 뒤에 있는 목적어였다 나온 거라서 을을 붙인 거예요. 이런 얘기 모르면 뒤에 주어 동사 떨어지면 그것을 이라고 번역하세요. 다음, 근데 그가입니다. 근데 그가. 여자면 그녀가 알아서 하세요. 사람들이면 그들이 이렇게 알아서 하라고. 동사하다 이겁니다. 이거는 그를입니다. 그를 주어가 동사하다. 지금 어느 정도 규칙이 왔죠? 예, 주격이니까 동사가 나왔고 가를 붙였다. 목적격이니까 주어 동사가 나왔고 를을 붙였다. 이렇게. 그쵸? 여기서 보세요. 이제 근데 거기서 란 뜻입니다. 근데 거기서 주어가 동사하다 라는 뜻이고요. 여기는 근데 그때 주어가 동사하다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자, 여기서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문법 문제 출제하는 법을 가르쳐 줄게. 지금 해석은 다 썼어. 문법 문제 어떻게 출제하냐면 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는 자, 여기는 완성 구조다. 자, 여기 여기는 아, すみません 여기 미완성 구조다. 어, 지금 갸우뚱한 사람이 맞는 거야. 갸우뚱한 사람이 맞는 거야. 이게 관계 대명사죠. 관계 대명사니까 여기가 미완성 구조인 거야. 자, 봐봐. 주어가 빠져 있잖아. 봐봐. 목적어가 빠져 있잖아. 이렇게. 근데 이쪽은 얘네 이름이 관계 부사예요. 이어지는 강의에서 하겠지만 얘네 이름이 관계 부사라고. 그렇기 때문에 이 구조가 완성 구조입니다.
부사니까, 부사니, 얘가 부사니까 여기서 하는 역할이 없는 거. 여기는 완전한 문장이 나오는 거. 근데 얘네는 관계 대명사니까 이 안에서 명사 역할을 하는 거. 즉, 빠져서 이 앞에 나온 거니까 여기는 미완성 구조인 것입니다. 여기에 대한 예문을 한번 적어볼게요. 봐봐. She is always, uh, she is always nice to me. 항상 나에게 친절합니다. 자, 봐. 큰데 컴마 찍고. 자, 이 문장 보세요. 자, 해석하. 근데 그것 이, 이를 붙인 이유는 뒤에 동사가 나오잖아. 이렇게. 근데 그것 이 동사하다죠. 자, 그녀는 항상 나에게 친절하다. 근데 그것이 만든다. 나를 행복함을 느끼도록 만든다. 이렇게. 나한테 항상 친절한데 그것 때문에 내가 행복하다는 뜻이죠. 하나 더 해볼게요. 하나 더 해볼게. 음, 음. At the party, I met the guy 이렇게 쓰고 컴마를 찍고 보세요. 이 뒤에를 어, 예문이 더러워지니까 좀 지워볼게요. 여기를. Whom you talked. 자, 이렇게 해볼게요. 자, 그 파티에서 나는 그 남자를 만났는데 근데 그를 너가 얘기했다. 이렇게 너가 얘기한 적 있는 그 남자. 여기 얘기한 적이라는 말 대신 before라는 말 적어볼게요. 네가 전에 말한 적 있는 그 남자예요. 보세요. Whom 뒤에는 무슨 구조다? 이렇게 about 뭐에 대해서 말한지 안 썼죠? 그 남자에 대해서 말한 거거든. 그게 여기로 빠져나와 있는 거거든. 그래서 이게 미완성 구조야. 여기도 보세요. 바로 뒤에 동사 나왔으니까는 which 빼고 여기 미완성 구조지. 뭐가 없어? 주어가 없잖아. 여긴 뭐가 없어? about의 목적어가 없어요. about은 전치사기 때문에 전치사의 목적어가 필요하다. 너가 전에 그 남자에 대해서 이야기했던 그 남자야. 그러니까 너가 전에 이야기했던 그 남자다. 파티에서 나는 그 남자를 만났는데 근데 그 남자에 대해서 너가 전에 이야기를 했다. 이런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이게 계속적 용법이에요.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 다시 말이 중요해? 하나도 안 중요해. 계속적 용법이고 나발이고 필요 없고 나왔을 때 정확히 해석하고 문법 문제로 나왔을 때 which에 밑줄이 그어있으면 완성, 미완성, which, who, whom, 미완성, where, when, 완성 바로 탁탁 나와서 정리할 수 있어야 한다. 알겠죠? 다시 한번 여기 that이 안 나온다는 거 명시하세요. 아까 내가 전치사 뒤에 that 안 나온다 그랬지? 컴마 뒤에도 that이 안 나온다. 이렇게 that이 못 나오는 경우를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한다. 자, 이렇게 해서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 끝내겠습니다. 제목. 자, 이건 오 번이었어요. 오 번.